베드로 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아멘. 네, 우리 교육부 수련회를 위해서 또 이렇게 기도로 동참해 주시는 성도 여러분께 참 감사를 표합니다. 예꿈부 수련회가 마쳤고요. 이제 예단부와 예비부 수련회만이 남았습니다. 어, 신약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다, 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그 사실을 알게 하는 것이 이번 예단부와 예비부의 어쩌면 주요 메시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 소망을 가지고 이번 수련회에 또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힘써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는데요. 그 전에 저는 여러분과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좀 먼저 찾아보길 원합니다. 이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를 부르신 이유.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를 부르신 이유. 이 질문에 대해서 먼저 답을 찾아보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왜 굳이 이천이십사 년에 또 이 자리에 모이게 해서 또 예배드리게 하고 기도하게 하시는 걸까요? 이러한 문화와 이러한 사회 속에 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셔서 이 시대를 감당하게 하시는 걸까요?
하나님의 그 크신 뜻과 계획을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의 모든 인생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아래 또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렇죠? 그 말은 즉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발견하고 그 말씀을 통해 발견한 것을 가지고 우리는 이 시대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지나간 역사를 한번 돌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시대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우리가 소망을 갖게 되는 것. 그러면서 점차 우리는 부르심을 확증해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는 말씀을 바탕으로 우리 삶에 주어지고 경험되는 것들을 통해 우리의 부르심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각자의 부르심들이 모여 하나님 나라라는 이 거대한 하나님의 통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놀라운 계획에 우리가 참여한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우리가 점점 알게 되는 겁니다. 어, 지금 여러분의 표정이 어, 쉽게 말한다고 해놓고 왜 이렇게 어렵게 말하냐라는 <laughs> 표정을 지으시는데 네, 여러분 죄송해요. 이 그림을 보면 아마 좀 이해가 더 쉬우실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 이 그래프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미혼 비율, 그리고 출산율 비율, 그리고 가사 분담률과 혼외자 증가율입니다. 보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정말 전 세계 유례 없는 미혼 비율과 그리고 저출산 비율을 지금 나타내고 있죠. 세계에서 가장 먼저 없어질 나라 일 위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그리고 정치 제도나 뭐 사회적 구조는 이러한 대책을 지금 마련하지 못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가정의 불화나 뭐 출산율의 저하, 데이트 폭력, 젠더 갈등 이런 문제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대두되고 있는 시대입니다. 한마디로 가정의 파괴가 극심화된 사회를 우리는 살고 있는 거죠. 그 다음 그림 한번 보실까요? 그 다음 그림은 작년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조사한 개신교 성도 감소에 관한 그래프입니다. 지난 십 년간 개신교 인구수가 한 육 퍼센트 정도 줄었다라고 합니다. 아마 실제로는 더 줄었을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그 줄어든 성도 중에 이공사공은 절반 이상 줄어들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교회를 다니던 이공사공 세대의 절반이 지금 교회를 떠난 상황입니다. 청소년 역시 십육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비교적 많은 아이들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곳곳 교회를 보면 교육부가 없는 교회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그림입니다.
바로 우리 아이들입니다. 사랑스럽죠? 네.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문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우리 교회는요, 전국에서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 만큼 어, 교회 전체 성도 중에서 교육부가 많은 교회입니다. 네. 뭐 교육부 어, 그 강습회 했을 때 그 어쨌든 전문가가 와, 오셔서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대한민국 십 퍼센트다. 네. 감사한 일이죠. 감사한 일입니다. 매주 백 명이 넘는 아이들이 와가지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또 기도하며 예수님을 알아가고 신앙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제가 이 세 가지 그림을 보여드린 이유를 조금은 아시겠죠? 네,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시대를 살고 있고요. 예측하기 어렵게 정말 빠르게 변하는 시대를 살고 있는데요. 그 시대 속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교회로 부르셨고 그 교회에 백 명이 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이 시대에 이렇게 부르셨을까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 시대에 이 자리로 부르신 이유가 정확히 뭔지 사실 설령 지금은 잘 알지 못하겠다 할지라도 분명한 건 저와 여러분의 부르심은 이 시대의 다음 세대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음 세대를 살리실 그 영광의 계획에요, 저와 여러분을 참여시킨 거예요. 부담스러우신가요? <laughs> 네, 여러분, 제가 더 부담스러워요. 네, 저는 이걸 앞에서 얘기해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네. 예전에 여러분 이찬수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여러분, 예배당 아름답고 너무 좋은데 여기 좀 안 채워지면 어떻게 할 거냐고. 교회가 뭐 정치도 참여하고 경제도 참여하고 교회가 이것저것 다 하는 거 다 좋은데 다 떠나면 어떻게 할 거냐고 고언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 다음 세대를 향한 부르심은 이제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특정한 사람들만, 어떠한 교사들에게만 주어진 부르심이 아니라 이제는 모든 교회에게 주어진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이 부르심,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고 또 그것을 또 어떻게 지켜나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그 방법을 좀 살펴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 후서입니다. 여러분, 베드로 후서는요, 베드로가 이제 순교하기 직전에 이제 유언처럼 남긴 마지막 편지라고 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제 죽기 직전에 자기 뒤를 이어 교회를 이어갈 다른 동역자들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건네는 마지막 말이 베드로 후서인데, 이 베드로 후서에서 베드로가 강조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그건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대해서 강조를 해요. 오늘 말씀 일 절과 이 절은 편지 인사말인데요. 여러분, 성경을 한번 보실까요? 이 인사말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첫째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동등한 위치에서 베드로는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둘째는요, 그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곧 은혜와 평강의 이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우리의 부르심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되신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게 우리 부르심의 기초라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우리가 어디로 가느냐, 우리가 어떤 사역을 담당하느냐, 이건 나중 문제고요. 우리의 부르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아는 믿음에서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된 그 순간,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된 그 순간, 그 자리에서 바로 우리의 부르심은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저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자리, 저 여러분의 인생 한복판에서 우리의 부르심은 지금 우리에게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부터 은혜와 평강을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가? 우리 삶에서 그것이 바로 부르심의 첫 단추라는 거죠. 그리고 편지의 본격적인 서두라 할 수 있는 삼 절과 사 절에서 이와 비슷한 내용을 말하는데요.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삼 절 말씀 한번 다시 띄워주시겠습니까? 음, 여러분, 삼 절 말씀 한번 성경으로 한번 보시겠어요? 한 번만 눈으로 한번 읽어봐 주세요. 어, 말씀을 준비할 때 처음에는 뭐 주석이나 뭐 다른 것들을 보지 않고 일단 성경을 많이 이렇게 여러 번 읽는데요. 이거 백 번 읽은 것 같습니다. 이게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몰라가지고요. 예. 어, 삼 절 말씀이 지금 저게 맞나요? 어, 네. 삼 절 말씀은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네, 맞습니다. 어, 여러분, 베드로 선배님이요, 그 바울 선배님처럼 이렇게 학자 출신이 아니라 어부 출신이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성격이 좀 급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이렇게 말이 좀 시원시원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삼 절에 그의 신기한 능력 나왔는데요. 이 그가 하나님인지 예수님인지 설명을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혼자 이해하고 넘어가신 거죠. 그냥 말한 거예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그런데 어, 번역가들은 이걸 번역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번역본들마다 이게 번역이 다 달라요. 예, 이 그가 누군지. 예, 다시 그러나 이제 학자들이 이것을 이제 연구하면서 이 그가 누구인지 그리고 그 뒤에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막 분석해 놓은 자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주석들을 여러 권 살펴보고 번역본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다 대조해 가면서 어떤 것이 더 정확한 번역인가, 네, 한 백 번 읽었습니다. 그 결과 삼 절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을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신기한 능력, 곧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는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탁월한 성품으로 우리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통해서 주신 것입니다. 네, 약간 문해력 테스트하는 시간 같네요. 여러분, 이 말도 좀 어렵죠? 저도 제가 번역해놓고 되게 여러 번 읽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신기한 능력, 곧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는 것, 살 수 있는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탁월한 성품으로 우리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통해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한번 풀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얻으신 그 영광, 그 영광과 완전하신 하나님이 예수님, 곧 성육신 하셔서 인간이 되셔서 죽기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신 그 탁월한 성품, 이해가 되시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얻으신 그 영광과 완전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으로 성육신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죽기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신 그 탁월한 성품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거예요. 좀 더 서정적으로 제가 이걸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주님이요, 죽기까지 저와 여러분 부르셨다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저와 여러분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은 뭔가요? 저와 여러분을 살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살려서 경건한 삶을 살 수 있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을 아는 지식으로 우리가 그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아가 사 절을 보시면 이로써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곧 예수님의 영광과 그 탁월한 성품을 통한 부르심은 우리에게 보배롭고 위대한 약속 또한 주셨는데, 그 약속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정욕대로 살지 않고 그렇게 살다가 썩어 빠지는 것이 아니라 신성한 성품, 곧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은요, 우리를 썩어질 이 시대와 구별되게 살게 한다는 거예요. 경건한 삶을 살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보배롭고 위대한 약속이라는 건 우리가 그렇게 경건한 삶을 끝까지 지켜나갔을 때 보게 될 마지막 때에 우리가 마주하게 될 하나님 나라, 그 소망의 약속을 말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이 뭐 어떤 도움이 필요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려고, 오히려 저와 여러분에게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이거 붙들고 살아. 망해가는 이 시대 가운데, 혼란한 이 시대 가운데 너희 이거 붙들고 살아 라고 우리를 부르시면서 우리가 썩어빠진 세상처럼 똑같이 썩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성품을 소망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간절히 바라시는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는데 그 발걸음에 지금 우리 아이들이 함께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하는 건 뭘까요? 뭘 해야 될까요? 이 부르심을 기억하면서 이 아이들에게 막 뭔가 우리 해주고 싶잖아요. 그렇죠? 막 뭔가 알려주고 싶고. 근데 여러분, 삼 절과 사 절에 이어 오 절에서 구 절이 말하는 건 그냥 너희가 삶을 살아내라는 말입니다. 우리 함께 오 절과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 오 절에서 구 절까지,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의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아멘. 네, 오 절에서부터 나열된 이 덕목을 보시면 이 덕목이 마치 뭐 어떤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는 것처럼 한 단계 한 단계 밟아나가는 것처럼 우리가 글씨를 읽을 수 있겠지만 사실 이 덕목은 성숙의 단계를 말하는 건 아니고요. 음, 절제를 먼저 배울 수도 있고 인내를 먼저 배울 수도 있고 이 순서는 그렇게 그다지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 중요한 건 그 시작과 끝이에요. 그 시작과 끝이 지금 뭐라고 돼 있나요? 믿음과 사랑이라고 돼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일 세기의 많은 기독교 문헌들의 비슷한 양식이 나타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믿음을 토대로 하고 그 위에 여러 가지 덕목들을 더해서 결국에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것이 뭐냐? 완전한 사랑이다. 이게 바로 기독교적 양식으로 많은 문헌들의 이 기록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지켜내고 그 믿음 위에 하나씩 하나씩 덕목들을 쌓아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덕목들을 쌓아나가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나타내야 되는 게 뭐냐? 바로 사랑이라는 겁니다.
사랑이 나타나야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보면서 아, 저게 예수님의 부르심이구나. 아, 저게 예수를 아는 지식을 통해서 살아가는 구별된 삶, 경건한 삶, 사랑이 나타나는 삶이구나. 이것이 다른 사람들 입에서 고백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아이들이 그걸 보고 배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라면 돈을 잘 버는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성공한 부모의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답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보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가 부르심답게 살아가는 건지, 뭐가 예수님 아는 지식으로 살아가는 건지 아이들이 그걸 보고 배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을 토대로 절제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고요. 믿음을 토대로 인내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고요. 믿음을 통해서 지식을 배워가고 믿음을 통해서 사랑을 나타내는 그 모습을 우리가 살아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팔 절에서 말하듯이 열매는 저절로 맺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십 절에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십 절 말씀 제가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 시대 속에서 부르시고 택하신 이유는 뭐 잘해봐라, 뭐 성공해봐라, 어? 열심히 한번 해봐라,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부르심과 택하심 위에 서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굳게 서라라는 말이, 굳게 하다라는 말이 기초, 뭐 튼튼한 이런 뜻도 있지만 다른 뜻으로 보면은 밟고 지나가기에 알맞은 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밟고 일어서라. 여러분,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밟혀주고 있나요? 질문이 좀 우스운가요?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밟고 지금 이 시대 위에 올라서 있나요? 저와 여러분이 어릴 때, 저와 여러분이 지금 저희 옛꿈, 예담, 예비세 시절 때 저희 위에 신앙의 선배들, 저희 부모님들은 저희의 발판이 되어 주셨나요? 저는 우리 한국교회가 그 위에 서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 위에 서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선교사님들부터 시작한 그 복음의 열매가 이 땅 곳곳에 흩어지고 뿌려져서 우리가 그 위에 서 있는 거죠. 그러면 저희는 지금 아이들이 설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가고 있는 걸까요?
어, 예전에 한 가출 청소년을 한 보름 동안 이렇게 돌봤던 적이 있습니다. 어, 이제 친구의 교회에 다니던 이제 여고생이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교회를 안 나가기 시작한다는 얘기를 소식을 듣고 어, 어쩌다 보니 제가 사역하고 있는 교회로 이제 한번 와보라고 권유를 했는데 애가 오더라고요. 이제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여서. 근데 그때도 수련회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에게 수련회를 어, 갈 것을 권유했고 수련회를 가겠다고 해서 수련회 관련해서 연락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전화했더니 어, 가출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쉼터라는 곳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가출 청소년들이 어, 갈 데 없이 그냥 하루 머물고 그 다음날 아침에 또 나가고 해야 되는 그런 쉼터라는 게 있는데 어, 쉼터에 혼자 벽에 구석에 쭈그리고 앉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내일 아침에 나가야 되는데 또 갈 곳이 없다 그래서 어, 지금 내가 가면 나올 수 있니? 라고 했더니 나올 수 있답니다. 음, 뭐 확인도 안 하고 애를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그 여고생을 태우고 어, 제가 아는 여자 전도사님과 함께 셋이서 저희 집으로 가서 여자 전도사님과 그 친구를 저희 집에 재우고 제가 나갔습니다. 네, 그렇게 하루 나갔는데요. 그게 하루가 되고 이틀이 되고 삼 일이 되더니 보름을 아, 제가 그 친구 알바하는데 태우러 가고 태워와서 저녁 먹이고 집에 와서 재우고 저는 또 나가고, 네, 뭐 가끔은 쪽방에서 자고 그렇게 보름을 돌봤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그 친구가 전에 교회 다니던 교회 목사님, 제가 사역하던 교회 목사님, 아, 그 아이를 데리고 있던 고모, 그리고 또 보호센터, 경찰까지 수시로 연락을 하면서, 네, 보름 동안 내내 돌아가며 연락을 하며 아이를 보살폈습니다. 어, 그 친구가 결손 가정이었어요. 음, 어머니랑 연락을 안 하고 지낸다고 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는 아무도 못 믿겠다라고 하면서 어, 어머니한테 연락을 취했더라고요. 당연히 어머니는 저한테도 연락이 왔죠. 어, 저보고 좀만 더 돌봐달라라고 말씀을 하셔서 알겠습니다 하고 저녁에 또 마찬가지로 그 친구를 태우고 이제 저녁을 먹이고 집에 돌아와서 보호센터에서도 너가 이제는 내가 데리, 법적 보호자가 아니니까 데리고 있을 수 없고 경찰도 이제 너를 보내야 된다고 하는데 어머니는 너를 한 주만 더 나한테 부탁하셨다.
근데 그 친구는 그 한 주가 너무 힘들었나 봐요. 음, 지금 나가겠다고. 갑자기 밤 열한 시, 열두 시쯤 됐을 때 어, 나가겠다라고 하면서 어, 이제 자기한테 신경을 끄라라는 이제 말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자 전도사님과 제가 이제 설득을 막 열심히 했죠. 근데 이게 말릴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밤 열한 시, 열두 시에 어떻게 밖에 내보내겠습니까? 그래서 음, 지금 다른 데는 연락을 받지 않고 어머니만 딱 연락을 그 시간에 받아서 어머니한테 연락을 드렸죠. 어머니 지금 나가겠다고 하는데 저는 법적 보호자가 아니어서 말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했더니 어머니가 조금만 더 어떻게 해달라. 그래서 그렇게 붙잡고 실랑이를 하고 있는데 이제 아이는 점점 화를 내기 시작하고 아, 나가겠다라는 이제 뉘앙스를 좀 강하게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희 집 문을 누가 두들기는데요. 문을 열었더니 이제 경찰관 두 명이 진압봉을 펼치고 저희 문 앞에 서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 사이에 이제 감금 당했다고 저를 이제 신고한 겁니다. 그래서 그 순간 그 여자와 저는 바로 분리됐고 그 여자 전도사님과 저는 이제 바로 저희 집에서 조사를 받기 시작했죠. 네. 어, 경찰 두 명이 저희 집에 들어왔고 경찰 두 명은 아래서 그 아이를 이제 데리고 있었습니다. 어, 네, 이게, 이게 과거가 되는데 저는 경찰이 그렇게 네, 익숙해서 괜찮습니다. <laughs> 근데 여자 전도사님은 너무 놀랬더라고요. 그래서 그 여자 전도사님과 이제 같이 조사를 받고 있을 때 뭐 때렸냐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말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얘기했고 어머니 연락처, 그리고 연락하던 경찰, 그리고 보호관찰, 그리고 고모부터 시작해서 연락처를 다 넘기고 아이의 상태까지 전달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아이가 지금까지 연락이 없습니다. 음, 여자 전도사님은 그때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전도사님, 이래도 청소년 사역을 하실 건가요? 이래도 다음 세대를 품으실 건가요? 신기했습니다. 망설임이 없었어요. 더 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 아이들이 밟고 올라가야 될 발판이 필요합니다. 그 청소년 아이가 그런 삶을 살고 싶어서 산 게 아닙니다. 시대가 그렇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너무한 것 같죠. 때로는 요즘 아이들이 참 막 나가는 것 같죠. 여러분, 시대가 변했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마약을 합니다. 너무나 쉽게 성매매를 하고요. 저와 여러분이 살던 시대와는 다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제가 그 아이들을 더 품고 싶다라고 말, 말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저희는 이제 다 커서 어른이 됐지만 그 아이들은 어른이 될 기회를 스스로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자해를 하고 자살 시도를 밥 먹듯이 하는 아이들입니다. 소수의 아이들만 그럴까요? 여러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발판이 되어줘야 하는 이유는 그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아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이 뭔지, 왜 죽기까지 우리를 부르셨는지를 우리는 삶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러나 먼저 우리의 부르심을 먼저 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나는 뭐가 잘나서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나? 나는 어떤 자격이 있어서? 우리의 죄사함이 아무런 자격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면 그 아이들도, 죽어가는 아이들도, 나쁜 짓을 하는 아이나 안 하는 아이나 그 아이들도 똑같이 죄사함을 받을 기회를 우리가 삶으로 제공해야죠. 발판이 돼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 백 명이 넘는 아이들의 부르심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하길 소망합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이 그 역할을 감당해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붙드신 것처럼 그 아이들의 삶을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